안녕하세요, 여러분. 감동 느낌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진 사건입니다. 한국의 한 아이돌이 단 한마디 말로 외국 한 나라를 뒤흔들어 놓았거든요. 그것도 음료 하나 마셔보고 싶다는 말 한마디로 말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과연 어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류의 진짜 위력이 무엇인지, 우리나라 소프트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미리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대만 가오슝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순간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전 세계가 함께 목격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해야겠네요. 그날 대만 가오슝 내셔널 스타디움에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K-팝 합동 콘서트 All Round 케이티팝이 열리는 날이었거든요. 대만 전역은 물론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에서까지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정말 감탄했어요. 우리나라 문화가 이렇게까지 사랑받고 있다니 말입니다. 스타디움 주변은 이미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태극기와 각 그룹의 응원 도구들을 든 팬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죠. 특히 아이브 팬들의 보라색 응원봉들이 저녁 노을과 어우러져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현지 대만 팬들도 한국어로 아이브 사랑해요 라고 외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뭉클했어요. 드디어 아이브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순간 스타디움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함성으로 뒤덮였죠. 특히 장원영이 등장하자 관중석의 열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카메라가 장원영을 비추자 수만 명이 동시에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하늘을 찔렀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란 스물 살 소녀가 이 먼 타국에서 이렇게까지 사랑받고 있다니 말이에요. 무대 위의 장원영은 정말 빛이 났습니다. 완벽한 퍼포먼스로 대만 팬들을 사로잡았죠. 그녀의 춤과 노래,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미소가 언어의 벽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의 마음에 전해졌습니다.
콘서트가 한창 진행되던 중 엠씨가 장원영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대만에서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뭔가요? 평범하고 일상적인 질문이었죠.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뻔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장원영의 대답은 모든 사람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음, 수박 우롱차를 마셔보고 싶어요. 처음 들어보는 음료인데 정말 궁금해요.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순수한 호기심에서 나온 자연스러운 말 한마디가 앞으로 일어날 기적의 시작이었던 거죠. 장원영의 그 말을 들은 대만 현지 팬들의 반응은 정말 즉각적이었습니다. 통역이 나오자마자 관중석 곳곳에서 와, oh my god 하는 탄성이 터져 나왔어요. 저는 그 순간을 지켜보면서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질 거라는 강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팬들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바뀌었거든요. 단순히 좋아하는 연예인을 보며 즐거워하는 시선이 아니라 뭔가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려는 의지가 그들의 눈빛에서 번뜩였습니다. 몇몇 팬들은 당장 휴대폰을 꺼내서 수박 우롱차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콘서트장 분위기도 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장원영의 발언 이후 팬들 사이에서 수근수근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수박 우롱차가 뭐지? 어디서 파는 거야? 콘서트 끝나면 바로 사러 가자. 이런 대화들이 관중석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콘서트가 끝나기가 무섭게 정말 대변혁이 시작됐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폭발했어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틱톡까지 모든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한 가지 키워드로 완전히 도배됐습니다. 바로 수박 우롱차였어요. 대만 네티즌들의 댓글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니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장원영이 말한 수박 우롱차가 정확히 뭐야? 혹시 우리가 아는 그 쩐주단 메뉴 말하는 건가? 장원영이 마시고 싶다는 그 음료를 나도 당장 마셔보고 싶다. 콘서트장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쩐주단으로 달려간다. 검색어 순위의 변화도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콘서트가 끝나고 불과 삼십 분 만에 수박 우롱차가 대만 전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거든요. 이 위는 쩐주단, 삼 위는 장원영 추천 음료였어요. 한국 아이돌 한 명의 발언이 한 나라의 인터넷 검색 트렌드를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현상이 장원영의 말이 끝나고 불과 몇 시간 만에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이십일 세기 에스엔에스 시대의 무서운 전파력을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예상하지 못한 일이 시작됐습니다. 수박 우롱차를 파는 매장들 앞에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한 거예요. 수박 우롱차는 대만의 유명한 프랜차이즈 음료 전문점 쩐주단의 여름 시즌 한정 메뉴였습니다. 수박 과즙을 아이스 우롱차에 넣은 음료로 달콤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이었죠. 쩐주단은 대만 전역에 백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는 대형 프랜차이즈였고 버블 밀크티로 유명한 브랜드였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수박 우롱차는 그렇게 메인 메뉴는 아니었어요. 쩐주단의 간판 상품은 역시 버블 밀크티였고 수박 우롱차는 여름철에만 판매하는 보조 메뉴 정도의 위치였거든요. 평소에는 하루에 몇 잔 정도만 나가는 조용한 메뉴였죠. 그런데 장원영이 이 음료를 언급하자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경부터 대만 전역의 쩐주단 매장들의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평소 같으면 한산했을 시간인데 갑자기 긴 줄이 서기 시작한 거죠. 장원영이 마시고 싶다고 한 그 음료 주세요. 수박 우롱차 있나요? 혹시 품절은 아니죠? 매장 직원들은 갑작스러운 주문 폭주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소 하루 종일 열 잔도 안 나가던 메뉴를 한 시간 만에 쉰 잔씩 주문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런 현상이 대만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타이베이의 시먼딩, 가오슝의 루이펑 야시장, 타이중의 펑지아 야시장, 타이난의 중정로까지 쩐주단이 있는 모든 지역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지역을 가리지 않고 전국적으로 수박 우롱차를 찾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매장 직원들의 증언을 들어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왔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에요.
갑자기 한 메뉴만 찾는 손님들이 몰려와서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손님들이 모두 똑같이 장원영이 말한 그 음료라고 주문하시더라고요. 결국 저녁 구 시경부터 많은 매장에서 품절 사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일주일치 재료를 하루 만에 다 써버린 거죠. 일부 매장에서는 수박이 떨어져서 급하게 과일 도매시장에 연락을 넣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전무후무한 상황을 본 대만 언론들도 가만히 있을 리 없었죠. 쩐주단 본사는 이 상황을 파악하고 즉시 대응에 나섰습니다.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는 말처럼 정말 빠른 판단력과 센스 있는 대응을 보여줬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대만 기업들의 마케팅 역량이 정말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쩐주단은 공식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감사 메시지를 게시했습니다. 일부 매장에서 수박 우롱차가 매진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수박들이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정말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표현이었죠. 딱딱한 공지가 아니라 귀여운 말투로 상황을 설명한 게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쩐주단은 장원영과 팬들을 위한 특별 추천 레시피까지 공개했어요. 원영이 마시고 싶다면 원영과 다이브에게 이렇게 추천합니다. 설탕은 빼고 얼음은 조금만 넣어서 주문하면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우롱차의 은은한 향을 더 느끼고 싶다면 빨대로 천천히 마셔보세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히 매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장원영과 팬들이 맛있게 마실 수 있도록 신경 쓰는 모습이었거든요. 이런 진정성이 팬들에게 전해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쩐주단에 호감을 갖게 됐죠. 브랜드 이미지의 변화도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단순한 동네 음료 브랜드에서 한류 스타가 인정한 국제적 브랜드로 격상된 거예요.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도 하루 만에 십만 명이 늘었고 해외에서도 쩐주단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습니다. 매출 증가는 말할 것도 없었어요. 수박 우롱차뿐만 아니라 다른 메뉴의 주문량도 크게 늘었거든요. 장원영 효과로 브랜드 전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거죠. 심지어 수박 생산 농가까지 주문이 폭주했다고 합니다.
농협에서는 급하게 수박 물량을 확보하느라 바빴다고 해요. 한 아이돌의 순수한 호기심 한마디가 음료 브랜드부터 농업까지 경제 전반에 이런 파급 효과를 미칠 줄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이게 바로 한류의 진짜 위력이고 우리나라 소프트파워의 놀라운 경제적 효과였던 거죠. 사실 이번이 장원영이 처음으로 이런 놀라운 파급력을 보여준 게 아닙니다. 저는 장원영의 이전 사례들을 자세히 조사해 봤는데 정말 경이로운 기록들의 연속이었어요. 이런 영향력을 보면 장원영이 정말 특별한 존재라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는 책 이야기였어요. 장원영이 유튜브 채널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언급했던 철학서들을 보세요. 쇼펜하우어 인생론, 초역 부처의 말 같은 다소 어려운 철학책들이 모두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 대 아이돌이 추천한 철학책을 수많은 사람들이 읽기 시작한 거죠. 특히 초역 부처의 말의 경우는 정말 놀라웠어요. 장원영이 이 책을 언급하고 나서 일본에서도 판매량이 급증했거든요. 일본 티비에스 방송사에서는 이 현상을 특집으로 다루기도 했습니다. 장원영의 발언으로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른 초역 부처 말과 긍정적 마인드, 원형적 사고라는 제목으로 뉴스를 보도했어요. 패션 아이템들의 경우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장원영이 착용한 신발, 가방, 액세서리들은 말 그대로 즉시 완판됐어요. 심지어 명품 브랜드들도 장원영이 착용하면 매출이 급증한다고 할 정도였거든요. 이런 현상을 업계에서는 장원영 효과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음식 관련 에피소드도 많았어요. 장원영이 좋아한다고 언급한 딸기, 특정 브랜드의 요구르트, 심지어 김밥까지도 인기가 급상승했습니다. 팬들이 원영이가 좋아하는 거라면 나도 먹어보고 싶다는 심리로 따라하는 거였죠. 이제 장원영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취향과 관심사가 곧 트렌드가 되고 그 트렌드가 실제 경제적 가치로 이어지는 놀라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번 수박 우롱차 사건은 그 영향력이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의 경제에까지 직접적으로 미친다는 걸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한 아이돌이 대만의 경제를 움직인 거거든요. 이런 일이 과연 몇 번이나 있을까요? 대만 현지 팬들과 시민들의 반응을 직접 들어보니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한류의 진짜 힘이 무엇인지, 우리나라 문화의 위대함이 어디까지 뻗어나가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한 대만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원영이 우리 음료에 관심을 가져줘서 정말 기뻐요. 한국의 톱스타가 대만 문화를 알아주니까 정말 자랑스러워요. 저도 장원영이 먹고 싶어하는 그 맛을 경험해보고 싶어서 바로 사러 왔어요. 이런 순수한 감정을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또 다른 시민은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장원영이 우리 음료를 언급해줘서 정말 놀랐어요. 한국과 대만이 이렇게 문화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신기하고 기뻐요라고 했습니다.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문화적 교류에 대한 기쁨을 표현하는 모습이었죠. 대만 언론들의 보도도 정말 긍정적이었어요. 이비씨 뉴스에서는 한국 아이돌의 한마디가 대만 음료 문화를 세계에 알렸다고 보도했고, 티브이비에스에서는 이것이 바로 한류의 진짜 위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외신의 분석도 주목할 만했어요. 한국의 소프트파워는 다른 나라와 차별화된다. 단순히 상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공감과 존경을 수출한다. 장원영의 수박 우롱차 발언은 억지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관심 표현이었고, 그 진정성이 대만 사람들에게 전해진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왔거든요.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장원영이 수박 우롱차를 마셔보고 싶다고 한 건 그냥 순수한 호기심에서 나온 말이었어요. 의도적인 홍보나 마케팅이 아니라 스무 살 소녀의 자연스러운 궁금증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진정성이 언어와 문화의 벽을 넘어 대만 사람들의 마음에 고스란히 전해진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우리나라 연예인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모습을 보니 한국인으로서 가슴이 뿌듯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소프트파워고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문화적 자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이브들, 그러니까 아이브 팬들의 반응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장원영의 발언을 듣고 전 세계 팬들이 자발적으로 수박 우롱차 인증 릴레이를 시작한 거예요. 이런 자발적이고 따뜻한 팬덤 문화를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한국의 다이브들은 즉시 행동에 나섰어요. 서울, 부산, 대구에 있는 쩐주단 매장에 찾아가서 수박 우롱차를 주문했습니다. 원영이가 대만에서 말한 그 음료 있나요? 장원영이 마시고 싶어 했던 그 메뉴 주세요. 한국 매장 직원들도 갑작스러운 주문 폭주에 당황했다고 해요. 에스엔에스에는 수박 우롱차 인증샷들이 쏟아졌습니다. 원영이가 말한 거니까 꼭 마셔보고 싶었어요. 이 맛이구나. 원영이 취향 이해했어요. 달콤하고 시원해서 정말 맛있네요. 각자의 소감과 함께 올라온 사진들을 보니 정말 훈훈했어요. 더 감동적인 건 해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본, 동남아시아, 심지어 미국과 유럽의 팬들까지 한국이나 대만을 방문했을 때 꼭 마셔보겠다는 다짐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다음에 한국 여행 가면 쩐주단 가서 원영이가 말한 수박 우롱차 꼭 마셔볼게요. 대만 여행 계획에 수박 우롱차 마시기 추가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해시태그였습니다. 수박 우롱차는 이제 한국 대만 우정의 상징. 원영이가 연결해준 한국과 대만. 이런 해시태그들이 자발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음료 하나가 한국과 대만을 잇는 우정의 다리가 된 셈이었죠. 대만 팬들과 한국 팬들이 같은 음료를 마시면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한국 친구들도 지금 같은 음료 마시고 있구나. 우리가 바다를 건너 같은 맛을 공유하고 있다니 신기해요. 원영이 덕분에 한국과 대만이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이런 순수하고 따뜻한 문화적 교류를 보면서 저는 새삼 깨달았습니다.
진짜 외교는 정치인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순수한 문화적 공감을 통해 이뤄지는 거구나 하고 말이에요. 정치적 이해관계나 경제적 계산이 아니라 순수한 호감과 관심으로 이어진 연결고리가 훨씬 더 강하고 지속적인 힘을 가지는 거죠. 이번 수박 우롱차 사건을 지켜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류는 이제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세계에 자랑하는 가장 강력한 소프트 파워라는 것을 말이에요. 한류는 이제 문화 외교의 핵심 수단이 되었고 새로운 경제 성장의 돌파구가 되었습니다. 장원영 한 사람의 순수한 호기심 표현이 대만의 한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매출을 급증시키고 수박 농가까지 혜택을 가져다 줬거든요. 이런 경제적 파급 효과는 기존의 전통적인 수출이나 투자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새로운 형태의 경제 활동이에요. 장원영과 아이브, 그리고 K팝 전체가 이제 음악을 넘어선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문화대사이자 소프트파워의 전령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노래하고 춤추는 연예인이 아니라 한국의 가치와 문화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문화 외교관이 된 거죠. 대만 가오슝에서 시작된 이 작은 발언이 만들어낸 거대한 파급 효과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콘서트장에서 나온 한마디 말이 한 나라의 경제를 움직이고 두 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과연 다른 나라에서도 가능할까요? 이게 바로 우리나라 소프트파워의 진짜 모습입니다. 억지로 만들어내거나 의도적으로 기획하는 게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관심과 애정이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동이 실제 경제적 가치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앞으로 한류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비티에스가 그랬고 블랙핑크가 그랬듯이 이제 아이브와 장원영도 전 세계 무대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고 있어요. 그들의 활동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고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장원영의 수박 우롱차를 마셔보고 싶어요라는 한마디가 우리에게 증명해줬습니다.
한마디의 진심이 국경을 넘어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감동이 실제 경제적 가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말 감동적이지 않았나요? 저는 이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면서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나라의 한 아이돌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긍정적이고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니 한국인으로서 가슴이 벅찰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바로 진짜 한류의 힘이고 우리나라 소프트파워의 위대함입니다. 군사력이나 경제력으로 압박하는 하드파워가 아니라 순수한 문화적 감동으로 세계와 소통하고 교감하는 거죠. 이런 부드럽지만 강력한 힘이야말로 이십일 세기에 가장 필요한 국가 경쟁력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감동 느낌에서는 이런 자랑스럽고 가슴 뿌듯한 우리나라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발굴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한류의 기적들, 우리 문화가 만들어내는 감동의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감동 느낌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도 해외에서 경험한 비슷한 사연이나 우리나라 문화의 위대함을 느꼈던 순간들이 있다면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들은 감동 느낌에서 정성껏 읽어보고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자료로 활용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동 느낌과 함께 우리나라의 자긍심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